금융가의 황제 조지 소로스의 꿈은 원래 철학자였습니다. 12살 때서부터 철학자의 꿈을 키워왔던 조지 소로스는 가정환경이 어려워 학교를 다니지 못했습니다. 그래도 철학책은 끊임없이 읽었습니다. 내용도 제대로 이해되지 않고 끝까지 읽은 책도 별로 없지만 그래도 손에서 책을 놓지 않고 살았습니다. 그러나 철학에 대한 열정과는 달리 현실에서 제대로 하는 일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8년 동안 접시 닦기를 비롯해 페인트공, 철도역, 짐꾼, 허드렛 일을 안 해본 것이 없지만 모두 퇴짜를 맞았답니다. 조지 소로스를 채용했던 사람 모두 정말 지독하게 일을 못했다, 이렇게 이야기했을 정도이지요. 결국 여자친구에게도 버림받은 조지 소로스는 이 모든 것을 돈이 없기 때문이라고 생각한 뒤 금융가에서 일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거기서도 제대로 일을 하지 못해 수많은 해고를 당했고 관련 자격증 시험도 수없이 떨어졌습니다. 그러나 소로스는 철학책은 결코 손에서 놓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결국 철학이 조지 소로스를 금융의 황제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소로스는 철학적 사고로 주식시장을 바라본 것이 자신이 성공할 수 있었던 요인이었다고 여러 차례 이야기했으며 지금도 철학을 공부를 하며 또 세계적인 철학자를 집으로 초청해 이야기를 듣곤 했다고 합니다. 끝까지 붙잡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실패와 어려움을 경험해도 포기하지 않으니 놀란 반전의 결과가 맺지 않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도 끝까지 사랑입니다. 우리를 끝까지 붙잡아 주십니다. 여러분도 끝까지 붙잡아 승리하도록 도와주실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장 8절에 주께서 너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끝까지 견고하게 하시리라. 오늘이 이렇게 기도합니다. 주여, 끝까지 포기하지 않게 하옵소서. 주여, 끝까지 도전하게 하옵소서. 주여, 끝까지 붙잡으며 반전의 축복을 얻게 하옵소서.
요한복음 13장 1절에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하나님, 하나님만이 사람을 깊이 아시나이다. 나를 지으시고 나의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 앞에 오늘도 살아가게 하옵소서. 나를 끝까지 사랑하시고 끝까지 축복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끝까지 달려가게 하옵소서. 넘어지고 일어서고 또 넘어지고 일어서서 3000번이나 엉덩방아를 찧고 일어나 걷는 어린아이처럼 오늘도 일어나게 하옵소서. 열방 중에 계신 우리 주님 바라보게 하옵소서. 믿음의 주 온전하게 하실 예수님 바라보고 오늘도 이기고 승리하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성도 여러분, 전도서 8장 12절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은 잘 될 것이라 말씀하셨고, 요한 3서 2절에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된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강구하노라 하셨으니, 여러분 잘됩니다. 끝까지 잘됩니다. 계속 잘됩니다. 영원토록 잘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끝까지 해보세요.